오늘 아쿠아맨 오늘도 형님 협찬으로 보러 왔는데, 오늘의 간식 버거킹 세트 메뉴 6,900원짜리 세트 메뉴를 4,900원에 할인을 하더군요. 햄버거도 꽤 두툼하고 감자칩하고 있고, 뭐 그냥 4,900원짜리 세트 정도 수준 되는 것 같아요. 그죠? 감자칩이랑, 근데 버거킹 특이한 게 추가를 하더군요. 그 베이컨이나 이런 걸 추가를 할 수 있더군요. 아쿠아맨이 과연 슈퍼특공대의 어떤 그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을지. 미국명 저스티스 리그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, 그죠? <clears throat> 제가 아쿠아맨을 처음 봤던 건 어릴 때 TV에서 슈퍼특공대인가? 뭐 그걸 봤었어요. 거기에 이제 슈퍼맨도 나오고 배트맨도 나오고 원더우먼 나오고, 지금 이제 저스티스 리그죠. 그런 그 만화 애니메이션이었었는데, 거기에서 아쿠아맨의 모습은 그 큰 해마, 그러니까 아쿠아맨만한 해마를 타고 바다를 다니면서 초음파를 쏘는 뭐 그런 스타일이었어요. 그렇게 뭐 주연까지는 아니었고 한 조연 정도 되는 뭐 그런 캐릭터였고, 아쿠아맨이 제작되기 힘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그 참기가 힘들겠죠. 숨 참기가 힘들겠죠. 물속 수중신이 많으니까 아무리 잠수부가 다이버를 한다고 CG를 넣고 한다고 해도 최소한 슛 들어가고 한 5분 정도 숨을 참고 수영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힘들죠. 그죠? 이게 요즘 이제 CG 기술이 발전되고 굳이 꼭 물에 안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걸 할 수 있는 물 효과를 줄 수 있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아쿠아맨이 촬영을 가능한 거죠. 그죠? 기술이 많이 발전됐다고 보는 거죠. 그죠? 물결무늬, 물결 출렁이는 어떤 그런 거, 그걸 이제 컴퓨터로 CG로 구현할 수 있는 기술까지 올라온 거죠. 그죠? 오늘 예고편만 봤을 때 대충 짐작가는 내용은 그러니까 뭐 그 이제 아쿠아맨이 어떻게 탄생을 했는지, 그리고 그 아틀란티스 제국에 어떻게 왕권을 탈환을 할 건지, 뭐 그런 내용이 큰 맥을 이룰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플러스 이제 숨겨진 보물, 그 섭사 주몽같이 삼지창, 숨겨진 삼지창을 찾으러 다니는 뭐 그런 모험을 하지 않을까 싶고, 그걸 그 숨겨진 삼지창을 그 빨간머리 아내와 함께 찾으러 다니겠죠, 그죠? 그 빨간머리 친구가 나중에 빨간머리 친구가 결혼을 한다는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, 그리고 하나 더 나왔으면 하는 게 그 원더우맨 아마존 쪽과 전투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까지 나올지는 잘 모르겠고, 저스티스 리그 친구 중에 몇 명이나 나올지, 카메오로 한두 명 정도 나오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, 그죠? 지금 시간이 다 돼가지고 좀 입장할 시간이 다 됐네요, 그죠? 아쿠아맨은 딱히 뭐, 그죠? 여러분들도 제 나이 또래 분들은 내용 거의 다 아실 테고, 그죠? 근데 얼마나 이제 CG를 얼마나 잘 구현했냐, 얼마나 그 물속 수중신을 잘 구현을 했냐, 뭐 그걸 보러 가는 거죠, 그죠? 근데 뭐 워너가 지금 저스티스리그로 마블한테 발리고 있는데 아쿠아맨이 새로운 활력이 됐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.